안녕하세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상대 송하나. 더그라이프님 미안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못 바꾸겠네. 더그라이프 힐러만 계속 하시니까. 아, 저 뭐야. 야타 가요, 야타, 야타 가, 야타. 야타 가요, 야타. 오케이. 누가 그랬어? 야타는 딜러라고.
4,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한테 구슬 좀 달아주세요. 라인한테 구슬 좀 달아주세요. 왼쪽 도와줄게요. 왼쪽 도와줘야 되겠다, 이거. 들어왔어요, 애들. 솜브라 있어요, 솜브라. 솜브라 해킹, 솜브라 들어왔어요. 우리 라인 도와줘야 돼. 우리 라인 도와줘야 돼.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컷. 겐지 부조화 걸렸어요. 겐지 보는 중. 겐지 빠졌어요. 거기까지 갈게요. 우리 솜브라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아, 솜브라 잡았구나. 나이스. 다시 라인 있는 대로 올게요. 다시 라인 있는 대로 라인 중심. 라인 들어왔어요. 아니, 겐지 들어왔어요. 라인이래.
안녕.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나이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우리 라인 힐 줘야 돼. 우리 라인 힐 줘야 돼요. 우리 라인 힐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 나이스 라인 잘 막았고. 우리 궁원, 우리 궁 많이 있어요. 이번에 라인 궁 있고, 맥크리 궁 있고, 브리기테 궁 있어요.
상대방 겐지 빠졌고 둠피스 나왔어요. 힐러분들 조심해야 돼. 내가 힐러 옆에 붙어있을게요. 힐러도 조심해야 돼요. 브리기테님 둠피스 조심해야 돼. 둠피스 들어왔어요. 브리기테 컷. 먹었어요. 자리야 좀 봐줘도. 2층에 자리야. 나이스 컷. 나이스 맥크리. 라인 1층에 있어요. 라인 궁 찍으러 갈 것 같아요 지금. 조심. 자리야 2층으로 올라와요. 자리야 오른쪽 2층으로 올라와요. 자리야 2층으로 올라왔어요. 브리기테 혼자 있어요 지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리야랑 아나 잡았고요. 덮쳐도 될 것 같아요. 덮치죠? 덮쳐요, 덮쳐. 거점 봐야 돼요. 거점. 거점에 뭐 하나 있어요? 솜브라. 거점에 솜브라. 솜브라 컷. 나이스. 나이스 라인.
남은 시간 30초.
들어옵니다. 우리 궁 많아요. 천천히. 위도우 떴어요. 위도우 떴어. 나이스 맥크리. 뚝배기 조심, 뚝배기 조심, 뚝배기 조심. 뚝배기 조심. 라인 보는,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솜브라, 솜브라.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라인 나이스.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런 겐지가 데리면은 불쌍하다. 맥크리한테 다 잡혔던데.
둠피에도 별로 못됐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둠피 바꾸고 그 다음에 윈도우 나오고 하죠. 저쪽 겐지는 우리 맥크리가 잡았고 자리아는 우리 라인님이 다 잡아줬어. 완전 나이스. 라인 쫓아다닐게요.
시작까지
무조건 라인 쫓아다닐게요.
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리야. 거기 안녕.
<laughs> 그렇게 하니까 진짜로 인사하는 것 같네. 디바도 앉을 수 있나? 디바도 앉아지나? 디바는 안 앉아지네? 디바는 안 앉아져요. 나도 인사하고 싶다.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라인 쫓아다닐게요. 라인 쫓아다닐게요. 바스티온 있어요. 바스티온. 바스티온 있어요. 모이라 본인이. 모이라 본인이 나고. 아, 이 새끼 지저분한 조합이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뒤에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리퍼가 아니라 맥크리구나. 수고하셨습니다. 오, 나이스. 이번에. 나이스, 나이스. 야. Good, good, good. 이번에 힐러님 드릴게요. 고생하셨어요.